할렐루야. 예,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예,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른 아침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오늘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한 억만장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의의 비행기 사고로 인해서 그만 자신이 사랑하는 외아들을 잃게 됐습니다. 이 아버지는 그 사건 이후로 너무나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자신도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변호사를 불러서 이제 유언을 남기고는 마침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변호사는 자신이 모시던 분의 유언을 따라서 이 억만장자의 유물을 경매를 통해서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갖가지의 아주 좋은 물건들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경매에 와서 서로 경쟁적으로 좋은 물건들을 좀 싸게 사려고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한창 경매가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한 액자가 나왔습니다. 이 억만장자의 아들이 그려져 있는 작고 볼품없는 그러한 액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액자에는 아무도 관심을 보이질 않았습니다. 다른 물건들에는 서로 가져가려고 경매가가 막 올라가는데 이 초상화 액자는 아무도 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정해진 시간이 다 되어가는 그때에 저 뒤에서 초라하게 경매를 지켜보고 있던 한 사람이 번쩍 손을 들었습니다. 제가 사겠습니다. 이 사람은 다름 아닌 그 억만장자의 집에서 허드렛 일을 하던 하인이었습니다. 주머니에서 꼬깃꼬깃 손때가 묻은 얼마 안 되는 돈을 꺼내서 이 초상화 가격으로 지불을 하고 그 초상화를 샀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변호사가 잠깐만요 하고 경매를 잠시 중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는 다음과 같은 억만장자의 유언을 공개했습니다. 내가 죽은 후에 경매에서 내 아들의 초상화를 사는 사람에게 남은 재산 전부를 주겠다. 왜 그랬을까요? 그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을 정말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사람에게 자신이 평생 모았던 전 재산을 돌려줘서 앞으로도 의미 있고 소중하게 쓰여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다윗 왕이 나오지요. 이 다윗 왕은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골리앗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면서 혜성과 같이 이 민족의 영웅으로 떠올랐지요. 그리고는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한 시대를 정말 엄청난 부와 명예를 다 누렸습니다. 그러한 다윗도 그가 죽을 때가 되어서는 그의 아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을 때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라 당부했던 겁니다. 여러분은 장차 어떠한 유언을 남기시겠습니까? 아직 유언을 남기시기에는 너무 이른가요? 요즘은 웰다잉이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죽음을 잘 준비하고 의미 있게 맞이할 수 있을까라는 웰다잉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과정 가운데 하나가 미리 자신의 유언을 써보는 거예요. 그러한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개의 경우에 자식은 부모의 유언을 직접 듣기를 원하죠. 그런데 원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이런 말이 있죠. 효를 다한 자식만이 부모의 유언을 듣게 된다.
어떤 이에게는 부모의 임종을 지키지 못하고 이 유언을 듣지 못해서 그것이 평생의 한으로 남아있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왜 그 마지막 당부를 우리가 특별히 소중하게 여길까요? 돌아가시는 분의 마지막 부탁, 또 마지막 명령이 되기에 그러한 줄로 압니다. 그것은 그저 단순한 부탁이 아니죠. 이 세상을 먼저 살아낸 자로서 자식과 후손을 위해서 정말 사심 없는 진정 어린 말이고 충고이고 분부이기에 그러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부모님의 마지막 말을 듣지 못해서 지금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계시는, 살아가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참 그것은 인간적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성령님의 위로하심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꼭 들어야 할 말이 있습니다. 꼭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야 할 위대한 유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함께 봉독한 예수님의 마지막 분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당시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렇게 전하고 다니는 제자들을 아주 못마땅하게 싫어했습니다. 그들의 눈에 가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죽이고자까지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거짓 소문을 퍼뜨렸죠. 제자들이 그 군병들에게 돈을 주고 매수해서 예수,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해 갔다. 이러한 소문도 퍼뜨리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직접 보고 경험하고 확신해서 그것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증거들을 보여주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오늘 말씀에서 기록된 대로 승천하시기 직전에 이 땅에서의 마지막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마태복음의 가장 마지막 두 구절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이 귀한 말씀에서 주님의 제자된 우리가 과연 무엇을 우선적으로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서 그들도 또한 예수님의 명령을 알고 따르게 해야 한다. 이것인 줄로 믿습니다. 요즘도 가끔 보기는 하는데요. 구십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버스나 지하철 같은 이런 대중교통을 타면 여러 가지 물건도 팔고 뭐 전도도 하고 그런 모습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막 들어가서 첫 학기를 다닐 때였습니다. 하루는 아침 일찍 버스를 타고 이제 학교를 가는데 너무 졸려서 눈을 감고 거의 자다시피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부터 그날따라 더 크게 누군가가 버스에서 막 떠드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당당하게 외치는 거예요. 저는 속으로 야, 대단하기는 한데 시끄럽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들리는 그 목소리가 익숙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눈이 번쩍 떠져서 탁 쳐다보니까 아, 글쎄 중학교 때 친하게 지냈던 친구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 친구가 교회를 안 다녔던 친구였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전도를 하고 있는가? 전혀 뜻밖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버스 안에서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중학교를 졸업하면서부터 교회를 나가게 됐고 믿음 생활을 계속 하다가 신학교까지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자기는 매일 학교에 등교를 하면서 그 시간에 이렇게 버스에서 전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것도 참 놀라운데 제가 정말 놀라웠던 건 중삼 때 그때 자기에게 야, 교회 좀 나가 했던 사람이 바로 누구였던 거예요? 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만나서는 야, 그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주고 권면해줬던 게 너무 고맙다 라고 오히려 저한테 고마워하는 거예요. 아, 그랬니? 저는 전혀 기억이 나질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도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지금 당장 뭔가 큰 엄청난 열매가 맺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복음의 작은 씨앗을 뿌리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그러한 복음의 씨앗을 뿌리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세례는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거룩한 예식이죠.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예식입니다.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부여하는 거룩한 예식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해서 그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기까지 그 과정이 쉽습니까? 어렵죠. 정말 그 사람에 대한 많은 사랑과 돌봄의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작은 묘목을 심어서 그것이 정말 큰 나무가 되기까지 계속해서 물을 주고 거름도 줘야 되고 잡초도 뽑아줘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로 인도했어요. 그런데 그것으로만 그치면 안 될 줄로 압니다. 우리의 역할이 그것으로 끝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도록 그들이 세례받고 믿음의 길을 잘 갈 때까지 사랑으로 양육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녁 예배에 뭐가 있죠? 예, 성인 청소년 세례식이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오늘 참 기쁘고 기대가 됩니다. 올해 초등학교를 졸업한 저희 집 작은 녀석이 오늘 세례를 받게 됩니다. 큰 아이는 유아 세례를 받았는데요. 이 작은 아이는 여건이 안 돼가지고 유아 세례를 놓쳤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 마음에 목사 아들이어서 당연히 세례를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자신이 믿음을 결단하고 세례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자라서 형은 세례를 받았는데 자기는 세례를 못 받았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도 저와 아내는 한 번도 야, 너 세례 받아라 말하지 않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는 그렇게 별 관심을 갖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고학년이 되니까 슬슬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하루는 엄마에게 묻더라고요. 엄마, 근데 왜 나만 세례를 안 받았어요? 그때 돈이 없었어요? 세례 받으려면 뭐 돈을 좀 내야 되는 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쨌든 이 녀석이 생각하기에도 목사 아들인 자기가 세례를 안 받았다는 게 좀 이상하긴 이상했던 거예요. 사실 저나 아내나 모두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세례에 대한 감격이나 기쁨이 사실 없는 거예요. 저희는 이 아이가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을 자기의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할 수 있기를 사실 오랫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올해 본인 스스로 정말 감사하면서 세례를 받기 원합니다 라고 청원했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물론 기억할 수 없을지는 모르지만 그 누군가의 이러한 사랑의 양육이 있었기에 우리가 주님을 믿고 또한 이 예배의 자리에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오늘도 누군가 생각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다면 여러분 그분을 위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에게 진실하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사랑의 양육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사실 감당하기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건을 주장해 주실 겁니다. 감당할 능력과 지혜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유명한 설교자이자 전도자였던 존 하퍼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타이타닉 호를 타고 이제 바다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 배가 산더미만한 그 빙산에 부딪혀가지고 파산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차가운 바닷속으로 빠졌습니다. 구명복도 없이 막 허우적거리면서 바다를 헤엄치고 있었는데 다른 편 쪽에서 통나무 조각을 붙잡고 한 젊은이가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에 이 하퍼는 큰 소리로 젊은이에게 외쳤습니다. 이복의 젊은이, 자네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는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젊은이는 황당해하면서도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파도가 치는 바람에 이 하퍼가 그만 물속으로 다시 가라앉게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사투를 벌이는 그 동안 다시 두 사람의 거리가 좁혀지게 됐습니다. 그때 하퍼는 다시 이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젊은이, 그러면 하나님과 화해는 했는가? 아니요, 안 했습니다. 그 말을 마치는 그때 큰 파도가 와서 하퍼를 삼켜버렸습니다. 반면에 그 젊은이는 뒤늦게 도착한 구조대에 의해서 구출을 받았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몇 주 후에 한 젊은이가 뉴욕에서 열렸던 기독 청년 집회에 와서는 자신이 경험했던 삶의 체험을 나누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존 하퍼에 의해서 마지막으로 전도된 사람입니다. 그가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외쳤던 그 말이 저를 구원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늘 주님의 마지막 그 분부를 기억하시고 그 명령에 순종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으로 주님을 전하는 정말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정말 기뻐할 수 있는, 기뻐해야 하는 분명한 근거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축복이 이미 약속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고 사랑으로 양육하는 이 사명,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여러분에게 매일매일 우리 권능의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인간적인 계산으로 우리가 속단하거나 혹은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권능의 주님과 함께 정말 이번 한 주간도 주님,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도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결단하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일어나셔서 파송의 찬양 보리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은혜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우리 이 시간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하나님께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향하여 주신 그 마지막 유언의 말씀, 주님 늘 저희들 가슴 속에 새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정말 무엇을 우선적으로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주님 다시금 깨닫게 하셨사오니 우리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능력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령께서 항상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통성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른 아침 저희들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주의 마지막 그 말씀을 다시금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때에 저희들 행할 바를 깨닫게 하셨사오니 주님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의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어느 때에 열매 맺을지 알지는 모르지만 오늘도 복음의 작은 씨앗을 뿌리는 충성된 주님의 제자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귀한 사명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기쁨으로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드러내는 귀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저희들 세워주셨사오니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갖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른 아침 저희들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그 마지막 분부의 말씀 다시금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이제부터 최선을 다해서 저희들 감당해야 할 바를 깨닫게 하셨사오니 주님 기쁨으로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맺어지는 그 열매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저희들 작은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을 통하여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역사가 날로 날로 부흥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귀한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 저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예물을 드리오니 주님 그 마음과 정성을 받아 주시옵소서. 어려운 이 시대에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놀라우신 하나님의 귀한 물질의 축복 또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물질로 더욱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 있습니다. 주님 치유하여 주시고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든 찬양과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주님의 그 마지막 당부를 내 삶 속에서 실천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꿈의 성도들 위해, 그리고 그 가정과 자녀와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